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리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에코플라스틱을 왜 이제 봤는지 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는 판단을 해보고 있습니다. 차트 분석을 통해서 이유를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사실 좀 하단까지 좀 더 빠지지 않을까, 좀 더 빠지지 않을까 하다가 좀 놓친 종목이에요. 근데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이미 이제 저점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일단 지나고 나서 확인이 좀 되었고, 위쪽으로 올라온 상태에서 지금 매수냐 매도냐 좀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파동을 보게 되면 1.618까지 끝파동까지 다 빠졌고요. 그러면 이제 B파동에서부터 C파동을 좀 살펴볼게요. C파동까지 살펴보게 되면 지금 대략적으로 0.5 구간의 저항이 있고, 전체적인 파동을 살펴보게 되면 지금 382 구간의 저항이 있습니다. 근데 지지라인이 어디 있느냐? 지지라인이 또 공교롭게도 오늘 지지를 받았었던 4,670원 정도 구간에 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사실 일봉상으로 판단하기가 좀 힘들어요. 근데 일봉상의 긍정적인 모습들을 눈에다가 넣어놓고 가셔야 됩니다. 일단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 121선의 저항은 위쪽에 있지만 61선과 224일선을 계속 지지를 받고 있는 모양새는 한번 슈팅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점을 유의를 한번 해주시고, 단기적인 시간대는 15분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5분봉으로 가게 되면 일단 큰 이제 상승세가 이어서 있었어요. 근데 위쪽 올라왔다가 내려온 파동을 보게 되면 내려온 파동도 마찬가지로 A 파동, B 파동, 그리고 C 파동까지 내려와 주었고, C 파동 있는 곳에서 거래량도 터지면서 밑에 있는 224일선을 지지를 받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조금 애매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224일선의 지지를 받고 있지만 위쪽에 61선과 120선의 지지를 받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수렴 구간이다라고 좀 판단이 쓰는데 상당히 애매하죠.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러면 이럴 때는 베팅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손익비를 어떻게 잡느냐? 밑에 있는 라인이 4,665원 있죠. 4,665원이 깨지는 모습과 저항을 받는 모습이 있으면 나는 손절을 하겠다라고, 목에 칼이 들어와서 손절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이 라인이 지지가 받는다라고 하면, 이렇게 지지를 받는다라고 하면 나는 여기서부터 홀딩을 할 것이다. 어디까지? 위쪽에 있는 5,870원까지 홀딩을 하겠다. 원래대로의 목표가대로 하면 사실 위쪽까지 좀 바라봐도 되거든요. 위쪽까지 좀 바라봐서 위쪽에는 6,410원 정도까지 바라봐도 되는데, 이 단기적인 흐름만으로도 충분하게 위쪽으로 한 25% 정도 되는 구간까지는 슈팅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좋은 모습을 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반대로 내려가게 되면 이 밑에 있는 4,160원까지도 내려가서 다시 한번 뭐 비리리한 모습을 좀 보여줄 수가 있으니까 과감하게 4,665원이 밑으로 돌파가 돼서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잘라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의 베팅과 대응 능력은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게 최선에 대한 대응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상태에서 충분히 위로 많이 올라왔지만 지금 상태에서 눌림이라고 생각을 하고 눌림도 파동이 아름답게 빠졌으니 지금 있는 상태에서 지지라인 잡아놓고서 매수해보자. 시장가로도 매수해도 충분할 것 같다. 이렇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5,870원 정도까지 홀딩하고 다음 주 초에 한번 살펴보면서 대응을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돈이머니 네이버 카페에다가 올려놓을 텐데 멤버십인 분들만 또 이용이 가능하시거든요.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주일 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유안타증권을 아래에 있는 링크로 가입을 하신 후에 실거래를 50만 이상 거래하시는 분들께 일주일 동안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나는 뭐 내가 사용하고 있는 증권을 좀 이용해야 돼. 좀 난 불편해 못할 것 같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원래 정가인 27만 5천 원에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할인된 가격 16만 5천 원으로 한 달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멤버십을 통해서 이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안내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좀 이용 좀 부탁드리고요. 유안타증권에서 또 50만 이상 실거래 하시는 분들한테는 하나 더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 스타벅스 기프티 쿠폰 선착순 500명에 한해서 매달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